어려운 철학책을 한 글자 한 글자, 한 문장 한 문장 함께 읽으면서 설명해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철학책을 강독해 주는 남자 철강남입니다. 오늘 강의는 제가 준비를 하면서도 약간 두려운 마음이 있는데요. 왜냐하면 정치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고, 그리고 요즘 핫한 대선에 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철저하게 저의 개인적인 견해인데요. 그 또한 지극히 평범한 대한민국을 살아간 한 사람으로서 그 누구 하나 들어주지 않는데 그럼에도 괜히 혼자 답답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얼마 전부터 자크 랑시에르의 정치적인 것의 가장자리에서 라는 책을 강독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강독해서 드라이브에 올려놓은 영상만 10여 개 정도가 되는 것 같은데요. 일전에 이야기했듯이 제 편집자님이요, 본업에 충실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매우 좀 바쁩니다. 수익이 거의 없는 한 명의 유튜브로서 약간 서럽기도 한 부분인 것 같아요. 정치 철학에 대해서 올리는데 요즘 대선 이슈가 강하니까 그것을 겨냥해서 하기도 하고, 선거가 이번 한 번으로 끝날 건 아니잖아요. 앞으로 총선도 있을 것이고요. 계속 해마다 지방선거라든지 다양한 선거들이 있을 텐데요. 정치를 보면 국민들이 너무나 답답해 하시니까 조금 철학적으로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 그런 것에 대해서 한번 나눠볼까 하면 어떨까 해서 시작했어요. 뭐 누가 옳다, 어떤 정당이 그러다 이런 차원이 아니고 우리가 정치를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 하는 차원에서 그 책을 강독하고 있는데요. 그 책과는 관계없이 다른 이유로 좀 정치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 특히 우리나라 대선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한 말씀 드리고 싶어서 동영상을 올리게 되었어요. 다름 아니라 KBS에서 하는 정치합시다 시즌 두 번째인 것 같더라고요. 그 방송을 보다가 거기서 나온 평론가들, 유명한 정치 셀럽들의 이야기를 듣고 약간 화가 나서 답답해서 아무도 주목하지 않지만 평범한 나도 이 정도는 알겠다라는 생각이 되어 한번 영상을 올려보았어요. 사람마다 누구나 지지하는 사람이 있고 지지하는 정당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것은 쭉 꾸준하게 동일하게 이어오기도 하지만 때론 변할 수도 있는 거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20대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저는 소위 진보 정당이라고 하는 후보자들이나 그 정당을 지지했어요. 생각해보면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정말 많이 공부하고 잘 알아서 그랬던 건 아닌 것 같고요. 당시에는 조금 사유를 할 줄 알고 공부를 한 그런 젊은이들이라면 기득권을 대변하는 정치 집단보다는 더 노동자들의 소리라든지 사회 변혁적인 주장을 하는 진보 정당들을 지지하는 것이 바람직한 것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으로 진보 정당들을 지지했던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투표를 할 때 매번 그렇게 진보 정당을 찍고 그런 건 아니었어요. 마음은 진보지만 그래도 현실적인 힘이 너무 적기 때문에 그나마 가운데 있는 중도라고 생각되는 민주당의 후보나 인물들을 좀 투표 때 많이 찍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런데 제가 소위 진보 정당이라는 것에 질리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실은 세월호 때문에 그랬어요. 세월호 사건은 많은 분에게도 그렇겠지만 저에게도 일정 부분 트라우마로 작용하는 부분이 있어요. 아직도 그 뉴스를 처음 접했을 때가 생생한데요. 한참 공부하느라고 가난했던 저는요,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다가 집에서 자장라면을 끓여가지고 간단하게 요기를 하고 다시 도서관으로 공부하러 가야지 이러고 있었어요. 라면을 끓이고 이제 먹으려고 하는데 혼자 있으니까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TV를 틀고 뉴스를 틀었는데 이미 다 뒤집어져서 가라앉은 그 세월호의 모습을 보고서요, 이 자장라면 면발을 떴다가 차마 이걸 넘기지 못하고 한참 멍하니 쳐다보고 눈물을 흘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너무 가슴 아프죠. 세월호가 있은 지 얼마 뒤 총선이 있었고 그 총선에서 당시 새누리당은 폭망했었죠. 많은 정치인들이 뉴스에 나와서 열심히 토론을 했습니다. 그리고 예상과 다름없이 가장 큰 쟁점은 세월호였어요. 근데 그 세월호를 가지고 가장 많이 거론하고 그걸 가장 많이 정치적인 어떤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열심히 거론했던 그런 정당은 방금 제가 이야기했던 소위 진보라고 하는 민노당 사람들이 하더라고요. 그때 너무 질렸습니다. 새누리당은 당연히 자기 당의 악재니까, 선거의 악재니까 거론하고 싶지 않았겠죠. 그리고 민주당은 약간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것 같았는데 민노당은요, 저 세월호 사건이 자신들의 정체성인 양 그렇게 거론하고 세월호 사건을 빗대어 자신들의 정당이 권력을 잡아야 된다는 것을 보고요, 너무너무 싫었어요. 진정으로 유족들을 존중하고 그들의 아픔을 자신의 아픔처럼 여기는가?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실은 공부를 하면서부터 소위 진보주의자들이 하는 이야기가 너무 이상주의적이고 너무 낭만적이고 그 다음에 너무 폭력적이어서 싫다고 거부감이 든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그 사건으로 제가 공부했던 것이 맞구나라는 걸 여실히 알 수 있었어요. 제가 대학원에서 원우회장도 했었는데요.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한참 총장의 어떤 문제를 가지고 학내에서 열심히 다투고 있는데 차기 총장을 노리는 그런 교수님이 있으셨는데요. 총장이 했던 어떤 정책에 비판하고 반대하여 곳곳에서 성명서를 쓰고 이름을 적기 시작했는데 차기 총장을 노리는 교수님과 어떻게 만나게 된 계기가 있었어요. 저는 다들 그냥 똑같은 교수님이라고 생각하고 별로 그렇게 나쁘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뭐 그런 권력 다툼이 그렇게 서로 나쁘게 만든 거지 여전히 저에게는 그냥 제가 수업을 들었고 배움을 얻었던 교수님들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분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냥 제가 평범한 개인도 아니고 그 당시에는 원우 회장이었으니까 엄연히 현 총장이 잘못하고 있는데 왜 이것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을 혹은 다른 단체 뭐 총학생회 아니면 과 대표들도 열심히 그 반대 성명서를 내고 있는데 왜 너는 원우회장이면서도 반대 성명서에 이름을 적지 않았냐고, 서명하지 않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아, 맞다고요. 현 총장님이 그렇게 썩 좋게 잘 학교 행정을 하는 것 같지 않고 독단적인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해도 불합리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요, 그걸 반대하는 사람들의 면면을 살펴보니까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저에게 서명을 요구할 때요, 현 총장이 나쁘니까 그것에 반대해야 된다고 하여 나왔던 방법들도 저에게 이야기하고 여론을 몰아가는 방법도 너무나 폭력적이더라고요. 진짜 목적이 좋다고 하면 그 과정도 좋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폭력적인 과정을 보았을 때 결코 목적에 제대로 부합되지 않고 여전히 똑같이 자신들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것 같아서 차마 동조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런 거면 진작에 좀 이야기 좀 하지 오해할 뻔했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저는 목적이 좋다고 하면, 목적이 올바르다고 하면 과정도 좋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과정이 그러면 운동을 하거나 정치를 하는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하고 있는 것, 그들이 주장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목적이 좋으면 수단과 방법은 가리지 않아도 된다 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너무 싫어요. 또한 특정한 후보나 특정한 단체나 명확한 정치적 태도를 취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안 그러면 그냥 회색 분자이거나 아무런 생각이 없거나 우유부단한 사람인 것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도 그네들이 이야기하는 그저 프로파간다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 왜 꼭 그래야 되는데요? 모든 후보들이 싫은데, 여러 정당들이 다 싫은데, 그네들이 취하는 정치적 행동들이 마음에 안 든데 왜 취해야 돼요? 엄연히 취하지 않는 것도 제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정치권을, 제가 가지고 있는 정치적 권력을 행사하는 것 아닙니까? 무엇인가를 꼭 해야만 어떤 생각이 있고 사유가 있고 시대적인 인물인 것처럼 표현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폭력적인 방법의 여론몰이가 아닌가요? 그 뒤로 극단적인 진보를 추구하는 사람, 주장하는 사람들을 거의 쳐다보지 않습니다. 너무 폭력적이에요. 자기 기만과 열등감에 너무 빠져있는 게 여실하게 보이더라고요. 그렇다고 보수를 지지할 수도 없었습니다. 보수적인 정권은 너무 현실 타협이에요. 우리나라 정치를 이루는 세력은 크게 정부, 기업, 그리고 국민들, 개인적인 가계라고 생각하는데요. 정부와 기업은 커다란 조직 체계를 잘 이루고 있죠. 그런데 이 가계만큼은 조직적으로 구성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똘똘 뭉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반대로 정부가 이렇게 뭉치기 쉽지 않은 국민과 가계의 편을 들어주지 않으면 많은 부분 국민과 정부는 소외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보수는 이론적으로는 균형적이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불평등인 이런 관계를 그저 용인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좀 보수는 아닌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보기엔 중도적이라고 생각하는 민주당은 조금 가계나 국민들의 눈치를 더 보는 것 같아서 약간 이쪽을 그래도 심적으로 조금 지지하는 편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2022년 대선에서는 영 마음에 드는 후보와 정책과 정당들이 없어서 그 어느 정치적 세력도 지지할 수가 없는데요. 우연히 KBS에서 하는 정치합시다 시즌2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때 유명한 정치 셀럽 평론가가 나와서 진보 나눠가지고 열심히 또 이야기를 하죠. 이 양당 말고는 할 게 없나 봐요. 그러면서 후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각자 여야 후보들이 리스크가 굉장히 심하죠. 그 리스크를 비교하면서요. 여당의 후보는 과거이고 야당의 후보가 가지고 있는 리스크는 현재이기 때문에 어떤 게 더 무겁냐, 어떤 게 더 심각해 보이냐, 지금 진행되고 있는 리스크를 가지고 있는 야당 후보가 더 문제가 큰 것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당연히 여권 쪽 인사니까 여권 후보를 지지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을 하는데요. 듣기가 너무 거북하더라고요. 너무 싫더라고요. 선거는 국민이 가계가 할 수 있는 정말 고유하고 가장 막강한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저의 이 귀한 선거권을, 투표권을 이 사람이 싫어서 이 사람의 문제가 더 큰 것 같으니까 저 사람에게 하라고요. 커다란 도둑이 싫어서 작은 도둑에게 저의 물건을 맡기라고요? 아, 싫어요. 싫다니까요? 정말 국민들의 마음을 모르고 몰라도 이렇게 모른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리스크가 없는 후보가 나와도 그런 사람이 대통령이 돼도 얼마든지 리스크가 생길 수 있고요. 권력을 잘못 이용할 수 있는 게 그게 권력 아닙니까? 그런데 벌써부터 리스크가 있는 그런 후보를 뽑으라니요. 좀 더 리스크가 작아 보이는 사람을 뽑으라니요. 이게 말이나 되는 얘기입니까? 일전에 약속이 있어서 논현동에 있는 어떤 음식집에 갔는데요. 오리고기집이었는데요. 나이 드신 이모님이 밥을 볶아주다가 마침 저 대선에 관련된 후보들이 나오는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어떡하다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이모님은 누구를 지지하세요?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나이도 지극하셨고 사투리와 억양을 보았을 때 저 경북 쪽 전통적으로 지금의 야권 지지 세력인 것 같은데 그 어르신이, 그 이모님이 하시는 말씀이 둘 다 싫다. 둘 다 사기꾼 같고 도둑놈 같아서 찍을 사람이 하나 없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실은 이게 대다수의 국민들의 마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권의 대선 후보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이명박 대통령이 너무 떠올라요. 그 BBK 사건, 대장동 사건, 과거의 일이라고 과연 치부할 수 있을까요? 지금 한참 재판받고 있는데 과거의 리스크도 아니죠. 그러니 어떤 좋은 정책을 가지고 온들 그게 국민들의 귀에 들리고 여론에서 다룰 수 있는 걸까요? 예전에 이명박 대통령이 당선될 때 동갑의 사촌에게 물었어요. 누굴 뽑을 거냐? 이명박 대통령을 뽑겠다. 그래야 경제가 살아날 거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제가 이야기를 했거든요. 경제가 어떻게 살아나지? 그 당시 이명박 대통령 후보가 내놓았던 정책들은 7, 80년대 건설업, 중공업 위주의 정책인데 그걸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그게 주가 되니까 과연 이렇게 많이 흐르고 변한 시대를 따라잡고 경제적 부흥을 일으킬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던졌는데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답변이 뭐가 있겠어요. 그냥 저 후보가 되면 경제가 발전할 거라는 믿음, 그 후보와 당에서 내놓은 프로파간다와 캐치프레이즈가 중요할 뿐이죠.
야권의 대선 후보는 어떻습니까? 기자와 대선 후보의 아내가 나눈 통화 내용을 들으면서 비선실세가 여기 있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박근혜 대통령을 왜 탄핵했습니까? 국민들이요, 최순실을 뽑은 거 아니잖아요. 박근혜 씨를 대통령으로 뽑았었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이 국민이 맡긴 막중한 책임을 본인이 수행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에게 넘겼으니 그게 화가 나고 배신감이 들어서 반대한 것 아니었습니까? 야권에 요즘 많이 지지가 오른 후보가 있죠. 저는 솔직히 그분을 보면 문재인 대통령이 떠오릅니다. 그분이 주로 내놓는 것이 무엇일까요? 정권 심판인데요. 물론 기본적으로 야권은 다 정권 심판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문재인 씨가 대통령이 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정권 심판 아니었나요? 그리고 5년이 다 된 지금 우리는 국민을 위해서 나라를 잘 돌보기 위한 명확한 기준과 목표와 정책이 있지 않은 후보를 뽑지 않았을 때 단순히 어떤 사람과 어떤 당과 어떤 정권이 싫다는 이유만으로 한 사람을 뽑았을 때 얼마큼 나라와 경제와 여러 원칙들이 무너지는가를 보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요, 세월호 사건과 이번 현대산업개발 광주에서 일어난 사건과 뭐가 다를까요? 일본에서 중고로 사들인 그런 선박에 적재해야 될 기준을 초과하고 그것을 눈 감아준 사람들이 있었고, 그래서 생명들이 안타깝게 죽고, 그 와중에서도 재빠른 대처가 아니라 술이나 먹고 잠을 자고 있던 선장과 1등 항해사의 행태, 수십 년 동안 수백 명의 사람들이 살아야 될 그 건물을 빠른 수익을 내려고 하는 목표 때문에 제대로 된 안전과 공정을 거치지 않고 그것에 대해서 잘 감리해야 될 책임자가 어디로 갔는지 보이지도 않고 밝혀내지도 않고 제대로 증명해내지 못하는 사건. 뭐가 다릅니까? 세월호 사건 때문에 탄생된 정부가 여전히 세월호 사건과 똑같은 행태를 가지고 있으니 우리 국민들은 누구를 뽑고 싶어 하겠어요? 그런데 정치평론가들은 나와서 한다는 소리가 얘는 정말 큰 도둑인 것 같고 이 사람은 그나마 작은 도둑이고 그리고 과거의 잘못도 뉘우쳤으니까 이 사람한테 맡깁시다. 여러분 같으면 맡기겠습니까? 애초에 우리는 우리의 자산을 사기꾼에게 맡기질 않아요. 맡기지를. 그런데 우리의 많은 살림을 처리해야 될 대통령을 큰 도둑, 작은 도둑, 큰 사기꾼, 작은 사기꾼 이런 사람들에게 맡기겠습니까?
저는 결코 맡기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제게 주어진 투표권을 열심히 행사했습니다. 그렇게 투표를 하면 우리나라가 조금씩 조금씩 변해지고 달라지고 나아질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지난 서울시장 처음으로 그 투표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 어떤 후보도 그 어떤 정당도 정책도 마음에 들지 않았으니까요. 왠지 이번 대선도요, 저는 투표를 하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관심 있는 거는요, 어떤 사람이 대통령이 될까, 이게 아닙니다. 제가 관심 있는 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투표를 할까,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투표를 할까, 이것에 관심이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 아주 훌륭한 나라로 처음 주목받았을 때가 언제일까요? K-무비, K-힙합, K-드라마 이때일까요? 88 올림픽이나 2002년 월드컵일까요? 아닙니다. 1960년 4월 19일에 있었던 대통령을 탄핵시킨 그 사건입니다. 강대국의 식민지 지배를 받았던 그런 나라, 그리고 남과 북이 이념적으로 갈라져 전쟁으로 쑥밭이 되었던 나라, 전 세계에서 미개한 나라라고 생각했던 그 나라에서 독재 정권을 탄핵시킨 그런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이때 전 세계가 처음으로 대한민국, 코리아가 어디지? 라고 주목했다 그래요. 바로 이 아름다운 역사를 군부정권이 억누르고 빼앗아갔지만 4.19 혁명에서 있었던 그 에너지는 계속 민주화 운동으로 이어져 1987년 전 세계가 주목하는 놀라운 정치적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2017년 3월 10일을 기억합니다. 우리나라는 실컷 국민들이 열심히 모아준, 지지해준 권력을 다른 사람에게 쉽게 양도하는 대통령을 용인하지 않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4.19에 맞먹는 그런 사건이라고 생각을 해요. 4.19 사건이 일어난 뒤 얼마 안 돼 저 군부 때문에 힘들었지만 우리는 그 후로도 여전히 굉장히 민주주의를 잘 지키고 있고 자유를 잘 수호하고 있죠. 그만큼 우리의 국민성이 대단히 뛰어나고 높다고밖에 평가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이런 국민에게 큰 사기꾼, 작은 사기꾼, 큰 도둑, 작은 도둑, 뭐 이런 사람들에게 명확한 비전과 제대로 된 정책을 제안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정권을 줄 수 있겠어요. 그래서 제 투표가 굉장히 소중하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쉽게 행사하지도 않겠습니다. 과연 어느 후보가 얼만큼의 국민적 지지를 받으면서 대통령이 되는지 지켜보겠습니다.
매의 눈으로 지켜보면서 올바르지 않은 일들에 대하여 국민들이 당신을 감시하고 있다. 당신도 얼마든지 선대 대통령들처럼 잘못하면 탄핵당할 수 있다. 이런 걸 계속 각인시켜 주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앞으로는 모르겠지만 지금도 저는 제 소중한 한 투표를 지키고 싶습니다. 저 언론이나 정치평론가들이 이야기하는 그런 말장난에, 그런 프로파간다에 속고 싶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은 누가 옳고 어떤 정당이 옳다고 생각하십니까? 많이 생각하고 많이 고민하고 많이 비교하고 여러분의 소중한 선거권을 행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와 생각이 다르다는 건요, 나쁜 게 아니라요. 대부분은 각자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고 선호하는 정당이 있겠지만 저처럼 아닌 사람들도 있다고요. 전혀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다는 걸 알 필요도 있지 않을까요? 너무 감정이 많이 실렸던 건 아닌지 걱정이 됩니다. 저 정치 잘 모르고요. 저도 잘 알지 못하는 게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지금처럼 흘러가는 대선의 모습들과 이걸 비추고 평하는 저런 정치평론가들의 이야기, 정치 셀럽들의 이야기는 아닌 것 같아요. 눈에 띄지 않는 평범한 한 사람도 한번 주장해 봅니다. 긴 시간 두서없는 이야기 들어주어서 너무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